여보, 이따 퇴근하는 길에 가게에 잠깐 들를 수 있어? 오늘 아침부터 비가 와서 그런가 손님이 너무 없다.
왜? 빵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래?
그래도 금요일이라서 오후에 손님이 몰려올 줄 알고 평소처럼 만들었는데 비가 안 그치니까 길바닥에 지나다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샌드위치 및 생크림 들어간 빵 같은 건 오늘 지나면 팔 수도 없거든. 당신이 가져다가 어머님 댁에 좀 가져다 드려.
그 정도야? 그럼 공짜로 가져가긴 좀 그러니까 내가 내 용돈으로 계산할게.
어차피 당신 돈이 다 내 돈인데 그럴 필요 뭐가 있어. 문 닫을 때까지 못 팔면 그냥 폐기해야 하니까 당신이 좀 가져가. 어머님 빵 좋아하시잖아.
에이, 그래도 파는 상품인데 공짜로 막 주면 돼? 돈 주고 사 먹어 버릇해야지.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식구들한테 어떻게 맨날 돈을 다 받아? 이번에는 다 못 팔고 남는 거니까 그냥 드려도 돼. 어차피 집에 가져다 놔봐야 당신이나 나나 빵은 질려서 안 먹잖아. 남아서 버리느니 누가 맛있게 먹어주는 게 낫지.
알겠어. 다음에 엄마한테 밥이라도 한번 사라 해야겠다. 너무 많이 챙겨주지 말고 적당히 싸줘. 이따 퇴근하고 갈게.
알겠어, 이따 봐. 나도 슬슬 마감 준비해야겠다. 저는 혼자 1인 빵집을 운영하고 있는 31살의 여자입니다. 남편과 작년에 결혼을 했고 성격이나 대화가 잘 통하는 남편이라서 지금까지 크게 부부싸움 한번 해본 적이 없었네요. 예전 학창시절부터 저는 정말 빵을 좋아했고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 제가 직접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2년제 전문대 제과제빵학과를 졸업했고 대학에서 배우는 걸로는 부족하다 싶어서 그 후에 1년을 해외로 유학까지 다녀왔어요. 그 이후 전국에서 유명한 큰 빵집에서 일도 해봤고 호텔 베이커리에서도 일을 해봤지만 제가 만들고 싶은 걸 만들면서 살기 위해 젊은 나이에 가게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14평의 작은 가게지만 매장에서 파는 빵들은 물론이고 내부 인테리어까지 유럽 느낌이 물씬 나게 꾸며놓았기 때문에 동네에서 평이 좋았어요. 가게를 오픈한 지 아직만으로 2년이 되진 않았는데 벌써 단골 손님들도 꽤 많이 생겼고 하루에 만드는 빵은 대부분 그날 전부 소진이 되는 편입니다. 팔물건도 부족하다 보니 시댁이 가까이 살고 있지만 직접 빵을 나눠준 적은 거의 없었는데 시부모님도 제가 만든 빵이 입에 맞고 맛있다고는 하시지만 일부러 가게까지 찾아와서 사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항상 얼굴 볼 때마다 맛있더라. 다음에 한번 맛 좀 보자 라는 식으로만 말씀을 하시길래 언제 한번 비가 와서 장사가 쫄딱 망한 날 남은 빵을 싸서 남편에게 어머님 댁으로 가져다 드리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드렸는데 그게 재앙의 시작이었어요.
여보, 혹시 당신 가게에 단팥크림빵이랑 단호박 스콘 남은 거 있어? 남았으면 한 개씩만 빼놔줄래? 내가 이따 퇴근하고 가게 들러서 사갈게. 아, 맞다. 앙버터랑 치즈 들어간 길쭉한 빵도 좀 부탁해.
어쩌지. 다른 건 다 팔렸고 앙버터 2개 남았다. 이거라도 미리 빼놓을까?
그래, 내가 일찍 말을 했어야 했는데. 그럼 앙버터라도 좀 빼놔줄래?
알겠어. 당신이 빵을 다 찾고 별일이네. 누구 가져다 주려고?
아니, 저번에 당신 가게에서 남은 빵 엄마한테 가져다 줬잖아. 근데 그때 먹은 게 맛있었는지 또 드시고 싶은가 봐. 다른 건 없다고 하니까 앙버터라도 사가야지 뭐.
어머님 드리려고? 그럼 계산하지 말고 그냥 가져가. 어머님 드리는 건데 돈을 어떻게 받아?
아니야, 파는 물건은 공짜로 가져가고 그러면 안 돼. 지난번에는 안 가져가면 폐기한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져갔지만 이번 경우에는 내가 계산하고 가져가는 게 맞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어머님 드리는 건데 뭐가 아깝겠어.
됐어. 당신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빵 만들려고 아침 일찍부터 반죽하고 하루 종일 서서 고생하잖아. 그걸 어떻게 내가 공짜로 가져가냐? 아무튼 이따 들를 테니까 팔리지 않게 미리 빼놔줘. 부탁 좀 할게.
알겠어. 다음에 혹시 어머님이 드시고 싶은 게 있으면 나한테 미리 말해줘. 양을 좀 더 만들던지 오전에 미리 빼놓으면 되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남는 거 있으면 내가 사서 가져다 드릴게.
저는 남편이 계산하겠다고 카드를 내밀 때마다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민망해서 돈을 못 받겠더라고요. 다른 사람 주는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이면 이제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언제든지 먹고 싶다고 하면 빵 몇 개 챙겨드리는 건 일도 아닌데 남편이 왜 이렇게까지 유난을 떨까 싶었죠. 어차피 결혼해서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으니까 제 돈이나 남편 돈이나 결국엔 같은 돈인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맞고 제가 틀렸다는 걸 뼛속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바쁘니? 손님 없을 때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어?
지금은 괜찮아요. 손님 좀 없는 시간이라서. 전화통화는 힘들어도 카톡 보내시면 일하다가 보는 대로 답장할게요.
저번에 너네 가게에서 가져온 빵이 너무 맛있더라고. 처음엔 며느리가 장사한다고 해서 좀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재주가 좋은 줄은 몰랐지.
감사합니다. 입맛에 맞으셨다니 다행이네요.
그리고 빵이 맛은 있는데 우리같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먹기엔 좀 그렇더라고. 소보로빵 같은 건 없니? 나는 단팥빵에 크림 들어간 건 별로더라. 찹쌀 도너츠 같은 것도 좀 해봐.
아, 그러셨어요? 다음에 신메뉴 추가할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말인데 맨날 감질나게 조금씩 먹으니까 아쉽더라고. 다음엔 좀 넉넉하게 주면 안 되니? 우리 아파트 사는 아줌마들하고도 나눠 먹게. 너네 가게 홍보도 되고 좋잖아.
아, 말씀은 감사한데. 지금도 제가 만드는 것보다 팔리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일이 더 많아지면 혼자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 많이는 좀 그렇고 어머님 드실 만큼은 제가 종종 남겨놨다가 드릴게요.
그거 좀 더 만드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어차피 가게에서 하루 종일 있으면서 아줌마들이라고 해봤자 자주 보는 사람 6명이거든. 우리 집에 한번 초대해서 빵이랑 커피 마시려고 하는데 이것저것 한 10개만 보내줘.
그건 좀 많은 것 같은데. 일단 내일 조금 더 만들어 보긴 할게요. 근데 하루에 팔리는 양이 거의 정해져 있어서.
아니, 맨날 팔다 남는 거 줄 생각하지 말고 내가 먹고 싶다고 하면 더 만들어서 주면 될 거 아니냐. 너 이번에도 또 돈 받을 생각이야.
네? 아니요. 어머님이 드시고 싶다고 하면 그냥 드려야죠.
근데 지금까지 왜 맨날 돈 받고 그러니? 내 아들이 맨날 찔끔찔끔 가져오길래 너는 왜 그렇게 손이 작냐고 했더니 자기도 퇴근하고 남은 거 사오느라 그렇다고 하더라. 너 부부 사이에도 돈 다 받고 그러는 거야?
아니요. 그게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게 아니라요. 저는 그냥 가져가라고 했는데.
변명하지 마. 너 진짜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너무하는 거 아니니? 그렇게 내가 좀 먹는 게 아까워? 남들은 자식 며느리가 장사한다고 하면 집 냉장고가 가득 찰 정도로 맨날 뭘 가져다 준다 하는데 나는 자존심도 없는 줄 아니? 내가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너가 미리 알아서 챙겨주면 어디던나?
아니요, 어머님. 제가 미리 챙겨드릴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저도 밀가루 하나, 버터 하나부터 전부 최고급 비싼 재료 쓰면서 만드는데 어머님한테 맛보라고 가져다 드려야 할 의무는 없잖아요. 아니, 드려도 제가 드리고 싶을 때 제 마음에서 드리는 거지. 왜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허이고, 누가 보면 엄청 대단한 일하는 줄 알겠다. 빵 쪼가리나 쪼물락거리는 주제에 유세 떨지 마라. 이쁘다, 잘한다 해줬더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건방을 떨어.
제가 건방 떤 적 없고요. 어머님도 그냥 앞으로 빵이 먹고 싶으면 가게 와서 돈 주고 사서 드세요. 어머님 말씀대로 제가 대단한 일하는 거 아니니까 저한테 뭐 달라고 부탁하시지도 말고요.
참나 요즘 애들한테는 무슨 말을 못하겠다니까?
괜히 한번 챙겨드렸다가 평생 빈대 붙을 기세였어요. 매번 내가 그냥 가져가라 해도 남편이 부득부득 카드로 계산을 했던 이유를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공짜로 주면 그게 진짜 공짜인 줄 알고 더 내놓으라 당당하게 요구하는 사람이셨어요. 남편은 자기가 중간에서 처신을 잘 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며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 시어머니는 그 뒤로 다신 연락 한 통 없네요. 아마도 저를 평생 안 보고 사실 기세인 것 같은데 저는 아무 상관없고 오히려 좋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